공사 중인 가포터널 진입도로가 마을을 가로지르면서 일부 마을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송순호 창원시 의원이 창원광역시 승격 추진을 두고 현실성 없는 사업이라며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삼천포 화력발전소가 정부의 미세먼지 감축 정책으로 2020년에 폐쇄되면서 고성군 세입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창원시가 극심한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 열린 주차장 사업을 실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공사 중인 가포터널 진입도로가 마을을 가로지르면서 일부 마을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주민들은 진입도로 공사로 고립될 위기에 처했지만 창원시가 별다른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가포동에 위치한 한 마을입니다. 지난해 8월부터 마산합포구 해안도로와 가포신항을 잇는 가포터널 공사가 한창입니다. 이곳은 터널 진입로가 마을을 가로지르자 일부 주민들이 터널 공사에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창원시가 터널 공사로 나누어지는 마을을 통행하는 방법으로 통로박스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주민들은 통로박스가 설치될 경우 가포동 산 13번지 일대 5가구는 8m에 달하는 벽 때문에 사실상 고립 위기에 처했다는 입장입니다.
우리는 좀 물론 그렇지만 이제 간단히 다리를 놓으면은 별 문제가 없는데 박스를 놓는다 해서 우리가 박스를 놓으면은 한 동네가 예를 들어서 두 동네가 돼버리잖아요. 약 한 4m 한 70 정도 올라가니까 동네가 없어져 버려요. 말하자면 우리하고 저 동네하고 완전히 분리가 돼버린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얼마나 지금 피해가 있습니다. 왜? 좋은 동네를 지금 현재 이제 개발은 해야죠. 하긴 할 때 주민한테 피해가 있으면은 와서 이러이러 피해가 있으니까 피해 본다는 그 얘기도 해주시고 해야 되는데, 정부 사업이라 해서 무조건 아마 공청회 두 번 하면은 그걸로 끝납니다. 그걸로 끝나갖고 지금 진행을 바로 하거든요. 그러면 주민에서는 너무 억울하죠.
주민들은 교량 설치를 강력히 요구했으며 교량 설치가 불가하면 이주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18일에는 마을 주민 한 명이 공사 현장을 지나다 넘어져 부상을 입는 등 허술한 관리로 주민들의 안전도 위협받고 있습니다.
새벽기도 가다가 그 물 있는데 길이 여기 길을 갖다가 이렇게 공사한다고 저래놓고 그게 컨테이너 박스를 하나 갖다 놨는데 그걸 밑에다 이래 둬두고 이래 올려놔야 되겠는데 그걸 땅에다 이렇게 팍 놔니까 그 산에서 물 내려오는 게 있어요. 늘 쫄쫄 내려오는 게. 그게 이제 인도로 올라온 거지 물이. 그래가지고 내가 새벽기도 가다 오다 거기서 넘어졌어요 내가.
시는 주민들이 요구하는 교량 설치는 사업비가 과다하게 늘어 수용이 어렵고 이주 대책 또한 사업구역에서 벗어나 법적으로 지원할 근거가 없다는 내용을 주민들에게 통보했습니다. 한편 반대 주민들은 비록 5가구 정도가 피해를 보는 상황에 불과하지만 대책 마련을 요구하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묵살하는 창원시의 태도에 더욱 분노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
안상수 시장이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창원광역시 승격이 주춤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창원광역시 승격에 대한 비현실화 목소리와 대선 공약화 추진이 물거품이 돼버린 창원광역시 승격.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상수 창원시장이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창원광역시 승격. 이번 대선에서 기필코 창원광역시 승격을 공약화할 것이라는 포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선 공약화에 대한 현실은 그와 반대였고 그 어느 후보도 창원광역시 승격 추진을 공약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다 창원광역시를 추진하고 있는 창원시조차 의견이 갈리면서 삐걱이고 있는 겁니다. 지난 17일 제66회 창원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장. 송순호 창원시 의원이 창원광역시 승격 추진에 대한 내용으로 5분 발언을 신청했습니다.
인구 100만이 넘는 대도시 문제는 지방행정체제 개편, 지방분권, 개헌과 맞물려 있어 창원시만 따로 광역시로 한다는 것은 현실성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원을 광역시로 하겠다는 것은 허언에 불과합니다. 혹자는 안 시장이 무리하게 창원광역시를 추진하는 것은 내년 시장 선거를 겨냥한 재선 전략이란 말을 하기도 합니다.
5가지 이유를 들어 창원광역시 승격 추진은 현실성이 제로에 가깝다는 겁니다. 먼저 지방분권 및 지방행정체제 개편에 관한 특별법에 따르면 50만 이상은 특례시, 100만 이상은 특정시로 명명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안상수 시장은 2017년의 대선 공약과 2018년 국정과제로 할 것이라고 했지만 공약을 내건 후보는 한 명도 없어 국정과제 선정 역시 현실성이 없습니다. 세 번째, 창원광역시 법률안 자체가 졸속적이며 형평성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 법률안 심의를 하게 되면 경남도와 경상남도 의회 등의 여러 기관의 의견을 듣게 되는데 현재로선 한 곳도 찬성하는 곳이 없다는 것이 송 의원의 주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창원시가 밝힌 높은 찬성 여론은 모래 위의 성과 같으며 광역시 추진의 공론화가 시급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또한 창원광역시 승격 추진에 약 16억 원 이상의 예산이 들어가면서 예산과 행정력 낭비를 당장 멈추라고 촉구했습니다.
추진인데
한편 송 의원은 지난 3월에 있었던 제65회 창원시의회 임시회에서 역시 시정 질문을 통해 안상수 시장과의 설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시민들을 위해 추진된다고 거듭 강조하던 창원광역시 승격 추진이 현실 가능성 제로 등의 이유로 제동이 걸리면서 앞으로 추진 행보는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고성군 지방세 납부 1위 기업인 삼천포 화력발전소가 정부의 새로운 미세먼지 감축 정책으로 당초보다 5년 앞당겨진 2020년에 폐쇄됩니다. 삼천포 화력발전소는 지난해 73억 6,900만 원을 지역자원시설세로 납입했고 이 중 46억 원이 교부금으로 군 세입으로 지원됐습니다. 이는 군 전체 세수 305억 5,500만 원의 15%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당장 3년 후부터 40억 원 이상의 세수가 줄어 군 재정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고성군은 신규 기업 유치와 체납액 징수 외 군세주 증대를 위한 다양한 대책을 마련해 철저히 대비한다는 방침입니다. 창원시가 극심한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 열린 주차장 사업을 실시합니다. 열린 주차장 사업은 주택가 및 상가 밀집 지역에 있는 학교와 종교시설, 공공시설 등 부설 주차장을 미사용 시간대에 일반인에게 개방하는 사업으로 시는 관련 조례 개정 등 제도적 근거를 5월까지 마련하고 올해는 18개소 학교를 대상으로 시범 사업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주차장 개방을 희망하는 시설물 관리자나 건물주를 신청 선정 후 사업비를 최대 2천만 원 정도 지원할 예정이며 차량 훼손 시 발생할 수 있는 분쟁에 대비해 최초 개방 약정 시에 최고 100만 원 한도 내에서 배상 책임 보험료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거제시는 국내 최대 동백섬인 지심도의 생태관광 명소화 사업을 오는 6월부터 시작합니다. 시는 우선 사업비 5억 원을 들여 주요 탐방로 2.4km에 대한 정비 사업을 연내 완료할 계획입니다. 또 사업비 38억 원을 추가 투입해 생태 복원 사업을 비롯해 탐방로, 전망대, 편의시설 등을 내년까지 신설하고 오는 2020년까지 단계적으로 마을 기반 시설을 단장할 예정입니다. 한편 거제시는 지심도 명소화 사업은 생태 원형을 보존한 채 방문객 편의 등에 초점을 두고 진행할 계획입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이 아동과 여성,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 실시한 허그 프로젝트가 효과를 톡톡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 4월까지 올해 운영 성과를 분석한 결과 피해자 긴급보호 활동과 피해 회복 지원, 탈북민 자녀 장학금 지원 등 사회적 약자 보호를 위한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또한 기능별 우수 사례 26건을 발굴해 6건에 대해 포상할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 버스 아나운싱 홍보와 로고 프로젝터 설치 등 다양한 홍보 사업도 병행할 방침이며 경남경찰청은 허그 프로젝트가 안정적으로 현장에 정착할 수 있도록 지역 유관단체와 연계해 사회적 약자가 안전한 경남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통영과 거제, 고성 주민들의 애로사항을 해결하고자 다음 달 21일 통영시청에서 이동신문고를 운영합니다. 이동신문고에서는 각급 행정기관, 공공기관 등의 처분과 관련해 불편을 겪거나 법률 등의 상담을 받을 수 있으며 상담을 원하는 사람은 오는 31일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3당 예약 신청서를 접수해야 합니다. 창원시 11개 생태하천 복원이 2019년까지 마무리됩니다. 특히 시는 310억 원을 투입한 마산 합포구 교방동 서원곡에서 오동동 회원천 구간의 생태하천 복원 사업을 오는 7월까지 완료할 계획이며 산책로 등 조성이 완료되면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거듭날 것으로 보입니다. 동고성농협 웰컴센터를 임시청사로 사용해왔던 고성군 회화면 사무소가 오는 22일부터 신청사로 이전해 업무를 개시합니다. 신청사는 기존 청사를 철거한 위치에 지상 3층 규모로 건립됐으며 면사무소와 소회의실, 면민사랑방, 문서고 등으로 조성됐습니다. 진동면 주민자치위원회가 주최하는 제3회 길따라 벗따라 진동면 한마을 건강걷기 대회가 오는 21일 동촌 문화마당에서 개최됩니다. 행사는 동촌 문화마당부터 징동천 보도교까지 약 6km 구간에서 진행되며 대회 후에는 다수의 간식 제공과 경품 추첨이 이어집니다. 고성군은 평소 세무 상담을 받기 어려운 군민들을 위해 찾아가는 마을 세무사 상담대회를 운영합니다. 총 3회에 걸쳐 진행되는 찾아가는 상담대회는 오는 26일 군청 민원봉사과에서 첫 운영을 시작으로 9월과 11월 두 차례 더 개최됩니다. 사단법인 거제 가정상담센터는 18일부터 건강가족 한마당 운동회에 참가할 가정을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오는 7월 1일 거제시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개최되는 이번 행사에서는 파도타기, 줄넘기, 애드벌룬 굴리기 등 자녀와 함께할 수 있는 다채로운 체험활동이 진행되며 신청은 사단법인 거제 가정상담센터로 접수하면 됩니다.
보건복지부 주최로 18일 열린 제9회 지방자치단체 건강증진사업 성과대회에서 종합부문 전국 최우수기관으로 통영시 보건소가 선정됐습니다. 이번 수상은 지난해 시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금연과 절주, 운동 등 13개 분야의 다양한 사업을 적극 추진한 것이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17일 관내 저소득 독거노인을 모시고 전남 순천만 국가정원을 둘러보는 추억 속 기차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이날 행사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실시된 것으로 어르신들의 문화 격차 해소와 문화 욕구를 충족시키는 데 일조했습니다. 거제시 옥포이동 행정복지센터는 17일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에코그린과 주거 취약계층의 청결하고 건강한 생활환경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주식회사 에코그린은 관내 주거 취약계층 가정을 정기적으로 방문해 청소와 정리정돈, 방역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사단법인 경남국악관현악단 휴와 함께하는 명품 국악공연이 오는 25일 고성군 문화체육센터에서 개최됩니다. 2017 경남도민 예술단 순회공연의 일환으로 마련된 이번 공연은 국악소녀로 알려진 송소희의 창, 고금성의 민요 등으로 진행되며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통영시는 100세 시대 건강도시 건설의 일환으로 북포루 일원 편백숲에 북포루 햇빛숲을 조성해 산림휴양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북포루 햇빛숲은 숲속 도서관, 산림휴양용 시설, 산책로 등 5헥타르 규모로 조성됐습니다. 마산소방서 삼진 119 안전센터는 18일 진동면 소재 도서지역인 송도와 양도마을 주민들을 대상으로 비상소화장치 사용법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에서는 비상소화장치 설치 목적과 진화 요령 등을 상세히 알려 초기 화재 대응에 신속히 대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거제시 능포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제10회 양지암 축제 행사의 일환으로 개최한 사생대회에서 입선된 작품을 오는 31일까지 양지암 공원 입구 잔디밭에서 전시합니다. 초등학생 240명이 참가한 이번 양지암 축제 사생대회에서는 아조초등학교와 능포초등학교가 각각 대상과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고성군은 현장 중심의 규제개혁 추진을 위해 찾아가는 규제신고센터를 18일부터 운영합니다. 군은 12월 말까지 관내 기업과 소상공인 등 200여 업체를 직접 찾아 규제로 인해 현장에서 느끼는 애로사항을 적극 발굴 해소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